자, 먼저 여러분 그 여행 관련 제품으로 대박이 난 아, 것들이 몇 개 있는데 얼마나 대박이 났을까요? 자, 여행용 자켓. 우리 여행 갈 때 뭐 바람막이라든지 옷 입잖아요. 아, 그런 것으로 얼마나 대박이 났을까 제가 알아봤는데, 아, 이 개월 만에 백이십억 원 펀딩을 성공한 그런 제품이 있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예, 지금 보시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기능이 많죠. 한 열다섯 가지가 된다고 합니다. 안대, 예, 눈 가리고 우리 뭐 목베개 같은 그런 기능, 그 밖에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다기능이 있었기 때문에 인기가 많았겠죠. 자, 그러면 과연 이 옷은 누가 왜 만들었을까요? 이천십오 년 칠월에 펀딩을 했던 것이고요. 어, 이 아이디어는 장거리 연애를 했던 한, 어, 부부에게서 나왔다고 합니다. 지금 이쪽에 있는 그 아이디어 디자인을 제공한 그 요간시 샤라는 분이 아이디어를 내신 거고 디자인했고요. 우리 히럴 성아비 님이 이제 사업화를 하신 거죠. 아, 열다섯 가지 기능이 포함된 기능성 자켓을 한 이천만 원 정도를 투자해서 사업화했어요. 이천십오 년 칠월부터 이 개월간 예, 사만 오천 명에게, 예, 무려 사만 오천 명에게 아, 펀딩을 받은 거죠. 구백이십만 불. 그래서 현재 환율을 감안했을 때 백이십억 원을 아, 펀딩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또 우리가 여행 갈 때 옷 말고 또 잘 쓰는 게 뭐 있습니까? 가방이죠, 가방. 한번 볼게요. 네. 아, 참고로 이제 이 금액은 아, 킥스타터 의류 펀딩 사상 최고액으로 현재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아, 옷 한 벌로 백이십억. <laughs> 네, 다음은 여행용 가방을 만들어서 팔십오억 원을 펀딩받은 사례를 한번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가방입니다. 어, 뭐 별거 아닌 것 같죠? 흔한 백팩 아니에요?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예, 이 가방이 맞습니다. 예, 팔십오억 원을 펀딩 받았고요. 어, 이분입니다. 피터 데링이란 분이시고요. 지금 보시는 이 가방인데, 이 피터 데링이란 분이 사 개월 정도 전 세계 여행을 다니셨어요. 근데 이제 아, 사진 찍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그 무거운 카메라들을 넣고 다녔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그 카메라뿐 아니라 뭐 렌즈부터 뭐 별의별 액세서리가 많잖아요. 그래서 너무나 힘들었다고 그래요. 그 불편함들을 개선하고자 이 가방을 만들었는데 그 전 세계에 있는 그 큰 카메라 쓰는 분들은 다들 공감을 하신 거죠. 그래서 대박이 났습니다. 대박이. 이천십육 년에 육백오십만 불을 펀딩했다고 합니다.
네, 이 기록 역시 아, 킥스타터에서도 가방 분야로는 사상 최고액이라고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그 여행 속의 불편함을 가지고 그 불편함을 그냥 에이 불편해 끝나지 않고, 예, 그것을 개선하고자 아, 노력했던 그런 아이디어를 내고 만들었던 그런 노력으로 지금과 같은 성공을 거두신 거죠. 자, 여러분도 그런 불편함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 여러분도 여행 중에 느꼈던 그런 불편함들을 한번 아이디어로 한번 정리해보고 한번 제품화를 만들어 보시지 않겠습니까? 또는 시제품 제작비를 지원받는다면 한번 만들어 보고 싶지 않으세요? 제가 볼 때 이런 가방이나 아까 의류는 충분히 만들 수 있는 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경기콘텐츠진흥원에서 여행 콘텐츠 그리고 제품 아이디어 공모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슬로건 좋죠? 나는 코로나십구 끝나면 여행 간다. 그래서 제목에도 나와 있지만 컨텐츠나 제품 두 가지 다 가능합니다. 일단은 뭐 제조 융복합, 사실 보통은 이제 여행 가서 우리 불편한 부분들은 이제 아 뭐 앱이나 소프트웨어보다는 좀 실물이 많잖아요. 그래서 아마 제조 융복합 쪽이 좀 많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아, 특별한 분야 제한 없이 보시는 바와 같이 여행을 주제로 한 컨텐츠, 제조 융복합 제품을 다 아, 일단 공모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상은 예비 창업자 또는 뭐 기존 사업자 상관없습니다. 역시 제한 없기 때문에 많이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이 영상을 제가 오늘 무조건 올릴 건데요. 이유는 내일 마감입니다. 내일 마감. 혹시 지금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꼭 들어오십사 라는 마음으로 늦게나마 올려봅니다. 그리고 다음 주, 아마 다음 주 뭐 빠르면 월요일 발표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다음 주 중에 발표를 하게 됩니다. 자, 중요한 거 상금이죠. 상금. 어, 일단 일 등 오십만 원, 이 등 삼십만 원, 삼 등 이십만 원의 아이디어에 대한 상금이 있고요. 아이디어 공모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해커톤 아시죠? 삼 일간 전문가들과 함께 같이 그 아이디어를 발전시켜보는 그런 해커톤. 네, 이번 행사에서는 우리가 메이커톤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그 메이커톤을 삼 일간 하고 그 삼 일째 마지막 날 바로 발표 평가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일 등 하시면 천사백만 원. 크죠? 작은 돈 아니죠. 이 등 천이백, 삼 등 천만 원, 사 등 칠백, 예, 오 등 칠백 이렇게 지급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디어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제품 만들 수 있는 지원까지 제공해 드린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좀 신청하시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제 생각에 그 신청서 제가 봤는데요. 뭐 분량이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평소에 좀 아이디어를 갖고 계셨던 분들은 뭐 제가 생각할 때 내일 자정까지예요. 내일 칠월 이십일 열두 시까지니까, 예, 밤 열두 시까지니까 한번 열심히 해서 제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사업을 특히 이제 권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어차피 내년에 이제 정부 지원 사업도 많이 신청하실 거잖아요. 자, 그럴 때 이번 지원 사업을 통해서 어떤 프로토타입 또는 시제품을 만들어 놓게 되면 내년에 훨씬 정부 지원 사업에서도 선정될 확률이 높아지겠죠.
네, 선발은 공모전 제출 아이디어 중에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 내외를 선정합니다. 최종적으로 다섯 개 팀에게 지원금을 제공하게 되겠죠. 지원 자격은, 그러니까 이 지원 자격은 뭐냐면 이 지원금, 시제품 제작 지원금을 받는 분을 말하는데 이 개월 내에 경기도 내에 사업자 등록이 가능한 자, 그러니까 예비 창업자인 거예요. 예비 창업자의 경우는 경기도 내에 사업자를 낼 수 있는 분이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일월 말까지, 아, 제품 제작이 가능한 아이디어, 너무 어려운 제품이나 삼 개월 내에 안 될 만한 거는 좀, 예, 제한하시면 확률이 떨어지겠죠. 지원 방법은 경기 문화창조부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참가 신청 양식을 다운받아 작성하시면 되겠고요. 문의처는 여기 메일 주소와 예, 전화번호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칠월 이십일 자정까지입니다. 꼭 많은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앞서 말씀드린 그 경기문화창조허브 신청하는 곳입니다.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은 예, 또 역시 내용이 나와 있고요. 회원가입을 하시고 여기 예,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공고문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 요걸 다운 받아서 작성하시면 되고요. 제가 볼 때 분량이 뭐 많진 않아서 좀 준비하셨던 분들은 충분히 내일 예, 하루면은 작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시각이 현재 아직 일곱 시가 안 됐어요. 예, 칠월 십구일 일곱 시가 안 됐는데 현재 열세 명이 신청했습니다. 어떻습니까? 경쟁률이 낮죠? <laughs> 그래서 지금이라도 예, 빨리 마음먹고 한번 신청하시게 되면은 예, 제가 볼 때, 어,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좀 많은, 아, 신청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또 이번 행사의 가장 큰 특징은 예, 저와 예, 위너스랩의 메이커허브의 대표 컨설턴트인 김선 이사님이 함께 삼 일간 같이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예, 진단하고 좀 발전시켜드리고, 그리고 아, 기존 사업을 또 진단하고 역시 업그레이드 하시는 쪽으로 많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뭐 저희 이외에도 한 뭐 더 다른 전문가분들 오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삼 일간 아, 사실 뭐 시제품 제작비가 아니라 하더라도 충분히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진단하고 업그레이드 하는데 예, 도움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예, 많은 아, 신청과 관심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어, 좋은 지원사업, 좋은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